개별형 포룸 아파트인데요. 이 안쪽 내부 공간에는 방이 3개가 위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현관 입구에 문을 하나 방화문을 마련을 해놓고 방을 하나 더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 점이 굉장히 특이한데, 안녕하세요. 1등 부동산 집다방입니다. 오늘은 부평구 부평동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 현장 앞에 이렇게 아주 큰 오거리가 위치되어 있습니다. 저희 현장은 요 현장이에요. 요 2층을 보시면 20층 건물입니다. 여기 현장은 부평역을 도보로 6, 7분이면 이동이 가능한데요. 현재는 밑에 이렇게 상가 건물로 해서 청각가게와 치킨집이 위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현장 굉장히 특이한 특이점이 있습니다. 개별형 포룸이라고 되어 있는데 집을 들어섰을 때 문이 하나 마련이 되어 있고 원룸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 4개에 화장실 3개를 이용하실 수 있는데 이 내부 들어가서 제가 차분히 설명을 더 도와드릴게요. 주차장은 램프식으로 되어 있는 지하 3층까지 주차를 하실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주민들 들어온 입구에 휴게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3, 4, 5 라인을 올라가서 살펴볼 텐데 5, 7, 5 라인은 3개 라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에 주차 공간 너무 좋죠? 그리고 이렇게 램프형으로 내려가실 수 있는 곳도 되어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제가 이 영상으로 설명을 해드리긴 하지만 직접 나오셔가지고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안쪽 들어가서 저희 현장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엘리베이터 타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로 이동을 해 보았는데요. 현재는 거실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제가 앞서 설명을 해드렸지만 오늘 현장은 굉장히 좀 특이점이 있기 때문에 제가 차분히 한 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개별형 포룸 아파트인데요. 이 안쪽 내부 공간에는 방이 3개가 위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현관 입구에 문을 하나 방화문을 마련을 해놓고 방을 하나 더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어요. 이 점이 굉장히 특이한데 제가 현관 입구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저희 집 들어오는 방화문 첫 번째 문이 되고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이렇게 문을 들어오실 수가 있는데 이 문을 열고 들어가면 왼쪽에 이렇게 방화문이 하나 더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을 들어가면 원룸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방을 하나 더 쓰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한 이 개수대와 화장실까지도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을 월세로 주셔도 되는 개념일 것 같아요. 안쪽에 화장실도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이렇게 샤워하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고, 이렇게 요리해 드실 수 있는 공간도 또한 마련이 되어 있는 곳이라 너무나도 좀 특이합니다. 대가족분들이 생활하시기에도 저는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안쪽 내부를 들어가시게 되면 이렇게 신발장 마련이 되어 있고 안쪽 공간도 넉넉하게 보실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습니다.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이 첫 번째 방에는 베란다가 설치가 되어 있는 방이고요. 이 방 굉장히 넉넉해요. 10자 정도 됩니다. 안쪽에 베란다도 설치가 되어 있고 아주 넉넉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여기는 이제 옆집을 가는 공간이에요. 근데 여기에 이제 설치를 할 거기 때문에 깔끔하게 마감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깥에도 이렇게 아주 좋은 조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집이 <laughs> 굉장히 좀 특이해요. 요거를 조금만 생각을 달리해서 쓰신다고 하면 더욱 좋은 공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현재 오늘의 집은 포베이 구조이기 때문에 바깥으로 창이 4군데나 나 있기 때문에 더욱 생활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방 사이즈가 전체적으로 아주 넉넉한 방 사이즈입니다. 시청각거리도 많이 확보가 되고요. 카우치 소파가 들어와 있는데도 공간이 많이 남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설치가 되어 있고 바깥에는 이 부평 시내가 한눈에 보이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저는 16층 올라와 있습니다. 20층 건물입니다. 이 대단지 아파트에서나 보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전망을 감상할 수가 있네요. 반대쪽으로는 거실만큼이나 큰 주방이 위치가 되어 있는데 냉장고는 3대가 있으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왼쪽에 키 큰 장 마련이 되어 있고 주방 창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대형 후드 자리 잡고 있는데 쿡탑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인덕션 설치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 안쪽에 수납 공간도 너무 넉넉하죠. 그리고 안쪽을 또 들어가게 되면 이 안쪽에 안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대략 11자 반 정도 되기 때문에 장롱을 두시고 대형 침대 두셔도 될 것 같네요. 이 안쪽에는 부부욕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하시기는 아주 충분한 공간입니다. 그 옆에 또 이 공간이 하나 또 마련이 되어 있는데 갤러리 창 설치가 되어 있고 현재 여기는 보일러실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방화문 설치가 되어 있고 대피 공간으로 활용이 가능한 공간입니다.
오늘 개별형 포룸이라고 해서 설명을 도와드렸는데, 현재 여기는 이렇게 영상으로 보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직접 나오셔가지고 현장을 보시는 게 더욱 좋을 것 같아요. 자세한 내용 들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여기는 자주식 주차도 램프형으로 주차가 가능하고요. 현재 저는 개별형 포룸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지만 3룸도 되어 있고 전세대 다 아주 좋은 조망과 채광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층 건물을 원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나오셔서 구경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다 자세한 현장 안내는 상단에 있는 폰으로 연락주세요. 현장 안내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현장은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